4월 22일 매매 검증 한번 해볼 건데요. 검색식에 잡힌 종목은 총 19종목입니다. 수식에 관한 질문이나 매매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첫 번째 종목 SK이터닉스입니다. 장 막판에 시장 주목도 충족되면서 매수신호, 매도신호 두 번 자리를 줬습니다. 2% 수익, 3% 수익. 다음 SDN 장 막판에 매수신호 나왔지만 시장 주목도 부족한 종목이었죠. 매수하지 않습니다. 다음 금양그린파워 장 막판에 매수신호 나왔고 매도신호 나오면서 상한가 들어갔습니다. 9% 수익입니다.
매도 신호 발생.
다음 대동기어 장 막판에 매수신호 없죠. 패스합니다. 다음 모헨즈 이 종목은 장 초반에 매수신호 나왔지만 시장 주목도가 살짝 부족했죠. 패스합니다. 다음 삼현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장 막판에 매수신호 나오고 매도신호 나왔죠. 이 종목은 손절입니다. 1% 손절. 다음 신성ENG 이 종목은 매수신호 없네요. 패스합니다. 다음 S넷 이 종목 장 막판에 매수신호 나왔지만 시장 주목도 부족했고요. 그리고 다음 매도신호 나왔지만 2%가 넘는 장대 음봉이었죠. 매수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다음 신호에서 매수. 아직 매도 신호는 나오지 않았습니다. 다음 매도 신호에서 정리합니다. 다음 SG헬스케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장 막판에 매수 신호 나오지 않았습니다. 패스하고요.
매도 신호 발생.
다음 에코플라스틱 장 초반에 매수 신호 나왔지만 시장 주목도 살짝 부족했죠. 다음 매수 신호에서 매수, 매도, 매수, 매도, 매수, 매도 총 3번의 자리를 줬습니다. 4% 수익, 3% 수익, 3% 수익입니다.
매도 신호 발생.
다음 우등지팜 자, 막판에 매수, 매도 9% 수익입니다. 그리고 한 번 더 잘 줬는데 요거는 보합에서 정리 가능합니다. 다음 유니슨 매수 신호 없고요. 다음 전진건설로봇 요것도 매수 신호 없습니다. 다음 제로투세븐 장막판에 매수 신호 나왔고 아직 매도 신호 나오지 않았습니다. 다음 GNC에너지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장막판에 매수 신호 나왔지만 매도 신호 아직 나오지 않았어요. 이 종목은 빠르게 정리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지금 네 번째 자리입니다.
다음 차이커뮤니케이션 장 막판에 매수 신호 나왔지만 시장 주목도 부족했죠. 시장 주목도가 부족한 종목 이렇게 크게 밀릴 수 있으니까 절대 매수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장 막판에 시장 주목도가 충족이 되면서 매수 신호 나왔죠. 다음 매도 신호에서 정리합니다. 다음 컴퍼니 K, 이 종목은 전일 상한가 종목이죠. 매매하지 않습니다. 다음 코오롱 EMP, 장 초반에 매수 신호 많이 나왔지만 시장 주목도 부족했죠. 시장 주목도가 부족하면은 이렇게 밀립니다. 시장 주목도가 충분히 찬 종목들만 매매합니다. 다음 토마토 시스템, 요거는 손절입니다. 요거는 이미 바닥에서 거의 80% 90% 오른 종목이고요. 급등주 영상 보시면은 이미 네 번째 자리 이후라 가지고 단타 매매를 진행하지 않는 자리입니다. 진행하면 안 되는 자리였어요. 근데 이제 급등주를 이제 수식 같이 안 쓰시는 분들은 오늘 진입을 했겠죠. 5% 손절입니다. 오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